웃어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은 지금 오오티디 촬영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네, 내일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네. 어, 형, 형, 조심해요. 나옵니다. 네. 저희, 저희의 오오티디 촬영 현장이에요, 여러분.
셀카로 바꾸면 이렇게
라디오 끝나고 매일 이 시간에 저희는 이렇게 <laughs> 멋있죠? 우리 잔디 멋있죠?
누구게?
마크? 어때요, 여러분? 멋있죠? 네, 맞아요. 저희가 한 오십 장은 거짓말이고요.
이렇게 많이 찍었냐?
<laughs> 오십 장까지는 안 찍고요. 저희가 한
오십, 아, 사십구.
사십구 장 찍고 그 중에서 잘 나온 걸로 우리 또 작가님들이 골라주십니다.
네, 저기서, 네. 아, 이제 제리가 또 찍어주죠.
네. 어, 한 번, 한 번 더 찍어요?
찍어야죠. 네. 찍었어요? 어, 거짓말하지 마요.
보여드려요? 저, 저 찍었어요, 여러분.
네, 안 찍었어요. 안 찍었, 안 찍었, 여러분 안 찍었죠?
저 찍었습니다.
안 찍었죠? 네, 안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네, 저, 음, 네.
한 번 더 찍으러 갈게요. 육십구 장째 찍으러 갑니다.
인스타. 인스타 하는 거야 지금?
저 찍었어요, 여러분.
아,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끝? 끝?
네?
<laughs> 저, 저 와봐.
<laughs> 백 장 채울 수도 있어요.
어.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오백 장 찍어간다.
안 찍은 것 같은데 찍었어요.
커버 촬영도 오백, 전부 아홉 명씩 찍어서 오백 장이 되겠다.
네, 여러분, 오늘 마음이 좀 무겁죠?
네.
원래 한 번씩 무거워지면 다음날 좀 가벼워지는 느낌 들 거예요.
그리고 사실 좀 무거워져서 저희가 이렇게 찾아왔잖아요.
<laughs> 나 좀, 좀 늘었는데?
네.